안녕하세요, 속보효입니다. 오늘은 소나기가 그친 것 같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애널리스트를 그만둔 지도 거의 한 2년 가까이 되어 가는데 2년 동안 솔직히 정체성에 혼란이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 고민의 핵심을 한마디로 정의해보면, 야, 나라는 사람, 이효석이라는 사람은 도대체 뭘 파는 사람인가? 라는 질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쓴 이 12살 경제 놀이터라는 책에 보면은 제가 이런 문구를 써놨습니다. 경제라는 것은 수많은 거래들로 이루어지는데 거래를 할 때마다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은 선택이고, 우리가 경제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조금 더 나은 선택을 하기 위함이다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제가 딸한테 정말 해주고 싶은 얘기는 그 얘기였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저는 거래라고 생각해요. 거래를 해봐야 가격이 나오고 가격이 있어야 가치가 얼마인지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많이 했던 고민, 나는 무엇을 파는 사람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서는 실제로 팔아봐야 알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최근에 나는 나의 view를 파는 사람이 아니라 교육을 팔아야 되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왜냐면 저의 생각, 저의 의견은 돈을 주고 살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요. 제가 설명하는 내용들은 돈을 주고라도 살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가 무슨 레이달리오도 아니고 버핏도 아닌데 제가 무슨 시장을 좋게 봅니다, 안 좋게 봅니다, 이효석 씨 어떻게 봅니까? 돈 주고라도 이효석 씨 의견을 듣고 싶어요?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 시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이런 부분들은 돈을 내고라도 들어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의 view를 파는 사람이 아니고 교육을 파는 사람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의 생각을 그냥 대가도 아닌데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말할까 말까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 저의 생각이 바뀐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오늘 무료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제가 두 번 정도의 작은 콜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3월 17일 날 SVB와 크레딧 스위스가 망하는 과정에서 제가 보기에는 명백하게 연준이 진행하던 QT의 후퇴가 있었고, 그리고 크레딧 스위스가 망하는 것 이상의 어떤 악재가 나오기는 어려울 것 같다. 그래서 소위 악재의 피크 아웃이다. 그래서 주식이 올라갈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4월 19일에는 미국의 상황이 좀 많이 찜찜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주가는 이미 올랐는데 소나기가 올 것 같으니 피해 있자라는 말씀도 드렸었죠. 근데 이거는 너무 우연의 일치인데 이때 이제 제가 조금 주가가 올라갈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때 주가가 너무 우연의 일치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소나기는 이제 다 그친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유는 부채 한도 이슈의 피크 아웃을 준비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부채 한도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 이미 3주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더 이상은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지 않고요. 그래서 저는 다음 피크 아웃을 기다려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요. 다음 피크 아웃, 그래서 제가 걱정하고 있는 것은 인플레이션이 하락한다라는 그런 생각이 피크 아웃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작년 말부터 해서 계속해서 내려왔잖아요. 이 과정에서 주가는 안도 랠리를 했던 거고요. 처음에는 의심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9%가 넘었는데 계속 내려올 수 있을까? 의심했는데 지금 분위기는 4.9%가 지난주에 발표된 이후로는 야, 이제 2%까지 가자! <laughs> 로 바뀐 것 같습니다. 인플레이션이 하락한다라는 것은 이제 의심에서 확신의 단계까지 이르는 것 같고요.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것은 이 그림에서 표현되는 것처럼 이게 언제 피크 아웃을 하느냐인 것 같습니다. 그 시점은 제가 생각할 때는 7월달 CPI가 나오는 여름 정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 여름까지는 어쨌든 시간이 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 피크 아웃이 오기 전까지 우리 가장 중요한 질문은 경기 침체 여부일 것 같은데요. 특히나 3개월물과 10년물의 금리 차이를 보면 이 빨간색이거든요. 이게 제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것보다 훨씬 더 내려가서 거의 마이너스 2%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어마어마하죠. 이런 상황에서 경기 침체가 안 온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가만히 지켜보다 보면 경기 침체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데 사람들마다 다른 시각을 보여주고 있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원인과 결과를 혼돈하고 있기 때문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원인, 경기가 안 좋아질 것 같은 원인, 장단기 금리차, 인플레이션 기대는 더 높아졌는데 소비 심리는 또 안 좋아지고 이거 어떻게 등등, 이거는 경기가 안 좋아지는 쪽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그런데 그 결과로 막상 확인되어야 될 고용시장의 둔화나 실제 경기 침체는 아직도 확인되지 않고 있다 보니까 왜 양치기 소년처럼 늑대 온다고 그러더니 안 오는 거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원인이 해결되지 않으면 경기 침체의 방향으로 간다라는 사실도 바뀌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경기 침체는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경기 침체와 인플레이션에 대한 이런 복잡다단한 그런 생각들을 전략으로 바꾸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시점에 대한 고민입니다. 그거 언제 어떻게 맞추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못 맞추면 전략이라는 것도 세울 수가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문제를 푼다라는 것은 좀 더 쉬운 문제로 바꾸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이 문제를 좀 바꿔봅시다. 가을까지 미국의 경기 침체가 확인될까요? 자, 이 질문이 중요합니다. 만약에 가을까지 경기 침체가 확인된다라고 생각하면 지금이라도 당장 주식을 파는 게 맞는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아무래도 가을까지는 경기 침체가 확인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나왔던 영란은행의 전망을 보면은 2월 달에 비해서 5월 달에 경기 전망을 야, 이렇게 많이 바꿨다고? 라는 생각이 들고요. 흑인의 실업률이 역대 최저치라는 것은 상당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 그림은 일자리가 더 많은지 일하고 싶은 사람이 더 많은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보통은 일하고 싶은 사람이 더 많죠. 그런데 이 그림에서 보신 것처럼 과거 20년 동안에 유례가 없을 정도로 미국은 여전히 지금 일자리가 훨씬 많은 상황입니다.
시차를 감안했을 때 가을까지 경기 침체가 온다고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이죠. 그러면 다시 한번 문제를 바꿔봅시다. 그렇다면 채권 시장에 반영되어 있는 질서 있는 금리 인하라는 거는 가능할까요? 자, 시장에서는 지금 9월 달부터 금리 인하를 계단식으로 차근차근 착착착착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100% 틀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유는 뭐냐면 질서 있는 금리 인하 같은 건 없다는 거예요. 자, 질서 있는 금리 인하가 없다라는 말은 다시 말하면 질서 없는 금리 인하가 있거나 아니면 금리 인하가 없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첫 번째, 질서 없는 금리 인하라는 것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경기가 좋은 상황이 아니고요. 갑작스럽게 경기가 꼬꾸라지면서 금리 인하도 갑자기 해야 되는 상황을 의미한다면 경기 침체가 없는 상황이어서 금리 인하를 갑자기 하기도 좀 어려운 상황이 계속되는 것은 두 번째 이유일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여러분의 선택인데요. 1번의 경우에는 경기 침체가 가을까지 확인되지 않는 경우, 그래서 금리 인하도 없는 경우이고요. 2번의 경우는 경기 침체가 도둑처럼 갑자기 와가지고 금리 인하도 급하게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1번의 가능성이 가을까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피크아웃에 대한 생각을 얘기해야 되는데, 부채 한도 이 피크아웃을 대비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 공매도를 해서 기분이 좋은 상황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부채 한도의 결과를 보고 공매도를 커버하시겠어요? 아니면 안 보고 커버하시겠어요? 물론 보고 나서 잘 돼가지고 정말 주가가 더 많이 빠지고 정말 우와 할 수도 있지만, 가능성으로 따졌을 때는 이게 부채 한도가 해결이 안 될 가능성보다는 해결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요? 그래서 베팅을 한다라고 하면 저는 이쪽에 베팅을 하고 싶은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미국의 CDS가 이거 지금 너무 심각한 상황이잖아요. 이게 문제가 안 난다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가가 좀 더 빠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지금 시장의 상황을 생각하면 피크아웃을 먹지 못하면 돈을 벌기가 너무 어려운 구조인 것 같아서 오늘도 작은 콜을 드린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밑 댓글에 달아드린 글을 참고해 주시고요. 야, 좀 더 구체적으로 너 그럼 뭐 어떻게 살 건데, 이런 내용들은 주말 동안의 라이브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내용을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